예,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아침에도 <clears throat> 사료로 줬는데 점심에도 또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지금 1, 2 건강약을 지금 많이 초과해서 얘가 지금 먹고 있는데요. 이러다가 저처럼 돼지가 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. 근데 뭐 길냥이들은 집냥이랑 좀 틀려서 많이 움직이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많이 먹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많이 먹고 있어요 지금. 지난번에 이제 목덜미를 이제 이 동네 뭐 대장고양이한테 물렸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털이 다 빠졌네요. 지난번에 피가 막 나고 했었는데 목에 뭐 사료를 잘 줘서 그런 건지 몰라도 지금 이제 상처는 목에 있는 목덜미 상처는 다 나았고 지금 아직 털이 올라오지 않는 상태입니다. 제가 뭐 고양이를 뭐 키워보고 그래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개들은 뭐 좀 싸우면은 뭐 이제 물리고 그러면은 이제 낫는데 털이 금방 올라오더라고요. 한 2달인가 3달인가 그 정도 되면은 이제 털이 올라오는데 고양이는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 목덜미 쪽에 잘 보이시나요? 이 지금 숙이고 있어갖고 잘 안 보일 텐데. 예. 오늘은 또 급하게 먹네. 또 얘 친구도 있거든요. 얘 친구랑 형제, 참 형제 쌍둥이 검은 고양이도 있는데 걔는 지금 경계심이 심하고 얘는 경계심 없이 그냥 막 먹습니다. 원래 오전에는 얘랑 걔랑 나눠 먹은지 모르겠어요. 그냥 부어놓고 그냥 아침에는 그렇게 부어놓고 갔는데 걔는 잘 안 오더라고요. 얘가 불러야지 뭐 저녁 때야 뭐 한번 오고, 저녁 때는 밥을 두 그릇 부어놔야 되겠습니다. 걔도 먹으라고. 낮에는 잘 안 보이네요. 어디 가나 가서 뭐 구석에 숨어서 자는지. 츄르도 한번 줘보겠습니다. 이제 좀 가까워져서 완전 도망가진 않더라고. 이제 지금도 좀 도망가긴 하는데. 먹어봐. 츄르 먹어봐. 야, 머리 치우고 대가리 치우고 츄르. 자, 츄르. 츄르, 츄르, 츄르. <laughs> 츄르 마. <laughs> 츄르 먹어야 될까 아이가. 어, 안아. 어, 츄르. 츄르 맛있죠? 아직 발을 보니까는 성묘는 아닌 것 같고 좀 더 커야 될 것 싶습니다. 츄르가 더 맛있는지 사료보다 츄르를 먼저 먹네요. 짜주니까.
자, 일로 와봐. 츄르, 츄르. 츄르 먹자. 자, 먹어봐. 예, 시청자분들 중에서 츄르 이렇게 손으로 주다가 할퀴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얘는 순한 것 같습니다. 그렇진 않아요. 도로 겁을 내. 오, 먹는다. 츄르를 받아 먹습니다. 드디어. 으아, 츄르 츄르. 예, 츄르 받아 먹네요. 오, 이건 이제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 츄르 주는 거. 츄르 이제 손으로 이제 또 줄 수 있습니다. 이제 그 정도까지 이제 좀 신뢰를 얻은 것 같네요. 아직 뭐 만지는 거는 안 됩니다. 만지려고 하면 도망가요. 밥 둘 때만 와요. 아나, 아나, 안 먹고 있나? 어차피 츄르. 츄르 짜놓은 거 먹고 있네요. 밥 때 되면 희한해 옵니다. 밥 먹으러. <laughs> 오늘은 새끼 먹네요. 원래 아침 저녁으로만 주는데 <clears throat> 오늘 <clears throat> 점심 먹으러 집에 왔다가 나옹이가 있어갖고 또 주고 갑니다. 점심 먹다가 잠깐 집에 들렸는데 나옹이도 왔네요. 혹시 밥 있나 없나 보러. 자, 츄르 먹자. 츄르가 더 맛있나? 마, 무라, 츄르. 자, 츄르. 이씨, 겁쟁이야. 자꾸 도망가노. 츄르. <laughs> 츄르, 츄르. 츄르 공격이다. 받아라. 츄르 공격 받아라. <laughs> 맛있는 츄르 공격. 맛있나? 많이 먹어라. 츄르, 츄르. 츄르 맛있나? 요즘에는 제가 많이 떠들었는지 잘 먹습니다. 적응이 됐나 봅니다. 처음에는 제가 떠들면 안 먹었거든요. 막 도망가고 위협을 하는 줄 알고. 제 목소리가 위협적인 목소리는 아닌데, 예, 달달한 목소리 아니에요, 제 목소리. 예, 지금 달달하게 지금 나온 거 이제 듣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엔 좀 위협적으로 듣는 것 같아요. 예. 왜 그래 시끄럽노 하면서. 맛있나 맛있나 쳐다보고. 고양이가 밥 먹는 시간은 10분이 좀 넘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이제 방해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건가 바로바로 먹네요. 지금 반 정도는 거의 다 먹었는데 츄르도 주고. 너무너무 맛있쥬?
츄르가 너무너무 맛있죠? 사료도 맛있고. 츄르 나머지까지 다 짜봐줄게요. 지어 짜자. 자, 안아. 츄르 맛있네, 인마. 이제 츄르 맛을 네가 알기 시작했구나. 그래, 인생의 단맛도 있어야 된다 아이가. 츄르야말로 나옹이에게 인생의 단맛 아니겠습니까? 인생의 단맛 츄르 맛있냐? 다 먹었냐? 다 먹었냐? 뭐하냐 이제? 아침도 많이 줬더니 원래 이거 종이컵 반컵만 주면 된다 하더라고요. 제가 이 종이컵에다가 이 종이컵 이제 한 반컵 정도면 원래 1, 2 권장량인데 얘는 이제 저 때문에 뚱냥이가 될지 모릅니다. 잘 먹어서 배가 부른 건지도 있어요. 지금 아기를 가진 것 같진 않고. 아기 가지면 안 돼. 아직 어려서. 아직 너 미성년자 같은 내가 봤을 때. 다 먹었냐? 일로와. 일로 와라. <clears throat> 지금 이만큼 남겼습니다. 얘 친구가 이제 와서 또, 얘, 아, 친구란데 형제가 와서 먹을 거예요. 여동생인데 뭐 모르겠는데 누가 먼저 튀어나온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예, 세상 빛을 누가 먼저 봤는지 모르겠는데 완전 까만 고양이 있어요. 걔는 이제 되게 뭐랄까 경계심이 많아요. 얘는 뭐 성격이 순한 것 같아요. 완전 순양이 순양이. 예. 조만간 제가 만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밥을 계속 주다 보니까 이제 아니 도망가지도 않고 잘. 예, 이 정도 이제 거리 밥 안 줬을 때 거리가 한 얘와 저와의 거리가 한 2m 정도. 이제 발가락에 놓여져 있으면은 예, 한 50cm 정도. 예. 밥 안 줬을 때 거리가 한 2m. <laughs> 조금 조금 거리를 좁혀가고 있습니다. 지금 잘 먹었다고 지금 그루밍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나옹아 맛있었냐 오늘? 일로 와봐. 예. 밥은 맛있게 먹었는지 아주 흐뭇한 표정을 지으면서 예, 저러고 있네요 지금. 그리고 목덜미 부분이 물려가지고 그래 며칠 전에 보니까 피가 막 나더라고요. 예, 많이 걱정했는데 다행히 밥 잘 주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목에 털이 없어요 지금. 목 가운데 부분에 보이시나요? 하여간 밥을 잘 먹어가지고 그런지 회복력이 좋습니다 지금. 거의 다 나왔고 털만 이제 자라면은 예, 목에 빵꾸 났었는데 이제 털만 나면은 이제 다 완치되는 것 같아요. 지난번에는 한 달 전이었나 눈이 잘 못 먹어갖고 눈도 잘 못 뜨고 그러던데 아이고 다행히 묵으니까는 삽니다. 묵어야지 삽니다. 묵어야지 사니까 잘 먹어야 됩니다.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.
하여간 또 우리 집에 이제 나옹이도 있으니까는 이 나옹이가 이제 지들을 이제 다 쫓아낼 것 같습니다. 나옹 소리만 들어도 이제 지들이 이제 도망갈 텐데. 예전에 여기 수도관이 요 밑에 있었는데 현관 앞에 지가 파먹어가지고 수도가 터진 적이, 누수가 된 적이 있었는데
다 먹었네, 이 새끼야.
이제 나옹이가 왔기 때문에 지들을 싹 다 잡아줄 것 같습니다. 이제 고향에 갔으니까 저도 가보겠습니다. 밥 먹는 거 잘 봤습니다. 여러분도 복 많이 받아요.